엔하 엔젤입니다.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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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전사 쿠키. Yeah, let's go. 마지막 젤러버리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글 전사가 왔는데요. 자, 정글 전사 와우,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구요. 십이 레벨 좋아요. 십삼 레벨 좋아요. 십사 레벨 좋아요. 뭐야, 잠깐만, max였어? 아, Let's go. 자, 정글전사 납신다. 자, 처음으로 선보이는 때 탈출 시작해보도록 하죠. 제가 이억 점이 넘으면은 보여주려고 했었는데, 자, 일단은 처음으로 오늘 정글 때문에 때문에 정글을 위해서, 아이고 저거 먹고 싶다. 정글을 위해서 제가 오늘 때 탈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뚜뚜뚜루뚜뚜뚜. 짜한 짜한. 자, 토끼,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지고 먹어주고, 짜자잔 짠짠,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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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좋았어. 자, 가도록 하죠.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좋았어. 부스터. 야하, 좋았어. 갑니다. 제가 오늘 정글 전사가 끼끼폭탄과 얼마나 또 어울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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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억 점만 넘으면은요, 떼탈출에 대해서도 조금 더 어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직 이억 점이 못 넘기 때문에 어 지금 뭐 공략이나 뭐 공, 뭐 초보자들, 저 같은 초보자들을 위한 공략이나 이런 건 아직 못한 상태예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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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그렇잖아요. 초보가 초보 알려주면 좀 웃기잖아. 그래서 조금은 좀 더 연구를 하고 <laughs> 제가 또 연구왕 아닙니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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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좋았다. 띠용. 어, 슬라이딩 점점 이 단 점. 자, 갑니다. 어허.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다 점프. 자, 오 와우. 먹고 싶은데 못 먹었다. 자, 가자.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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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젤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슬라이딩. 오호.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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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점프 점프 슬라이딩 꼭 점프. 자, 먹어주고. 자, 조금만 더 냥. Let's go. Yeah. 짜잔 짠. 요거까지 먹어주고요. 오케이. 야, 달려. 노재미 하는 거죠. 자, 좋습니다. 보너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씨, 놀래라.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거 이런. <laughs> 야, 보너스. 이게 어리둥절. 이씨. 어, 이거 좀 안 좋은데? 보너스를 좀 많이 날렸는데? 어리둥절. 자, 갑니다. 좋아. 먹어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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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가자! 튀어! 튀어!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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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빵빵빵빵빵. 원래 요거하고 맞추는 게 중요하긴 한데 제가 아직 그 정도 실력까지는 안 돼가지고 그 다음 건 맞춰볼게요. 음. 이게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히어로랑 그 맞추는 거 그거랑 좀 비슷한 거죠. 자, 일단은 안 죽으면 장땡. Yes. 자, 젤리코 큐브 발동해봐. 그렇지! 빠바바바바바바. 요거죠. 요 콤보죠. 요 콤보. 어. 좋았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 허이! 허이야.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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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근데 좀 더 많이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어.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저는. 자, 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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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 좋다.
자하, 어허, 자하, 자하, 뭐 있자. 자, 먹어줬고, 다 먹어주겠어. 다 먹어주겠어. 이게 금색을 보고 바라보고 이렇게 점점 하면 되더라고요. 다 뭐 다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몰라하셨던 분을 위해서 어, 아마 구십구 퍼센트 다 할 거예요. <laughs> 그래도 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됐다면 어, 그분들을 위한 방송, 그분들까지 위하는 방송 좋습니다. 자, 좋아요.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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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아, 잠깐만, 여기서 맨날 한 대 맞더라고. 뭐 요거 한 대 맞는 것까지 인정하겠습니다. 허이 허이. 자하. 그럼 이거지 이거지. 체력 얻었어 얻었어. 그렇지, 일 다시 육 좋아. 아, 일 다시 육을 못 가면 안 되지. 조금 더 조금 더 버텨. 좋아. 오이, what the, what the hell? 아! 좋아, 가자. 아, 너무 아깝네. <laughs> 짜자자잔. 오이야, 오우, 오우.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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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자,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점점. 오케이, 점, 점, 어허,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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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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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자, 쭉쭉 갑시다. 이 다시 일까지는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쏘다맛으로 다 뽀개면서 가기 때문에 쏘다맛이 이 다시 일부터 이, 그 이 다시 삼까지 달려주고 이 다시 오까지 달려야 돼요. 그래서 이 다시 일 조금 앞에까지 가놓으면, 가놓으면 좋아요. 좋아요. 오, 와우. 무서워서 못 살겠나? 어이구, 무서워. 오, 야, 와, what? 깨깨 폭탄과 정글전사. 와, 이게 진짜 대박. 진짜 대박. 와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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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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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저기 이제 꽂는 거에 체력이 조금씩 있는데 저거 먹으려고 하다가 자꾸 죽어요. 그러니까 굳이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어, 저거 먹으려다 죽는다.
자, 여기서 이제 깨기폭탄이 진짜 좋아요. 여기 장애물 하는 데서 바람궁수나 뭐 정글전사 같은 지금 이 친구 같은 애들이 진짜 좋은 게, 이런 애들이 장애물을 다 뚫어주고, 그리고 게다가 오야우 이렇게 쭉쭉쭉 가주니까 가자 이런 거. 깨기폭탄 안 터지니? 이, 이렇게 막 달릴 때 깨기폭탄 터졌어야 되는데, 에이, 타이밍 맞추는 게 중요한데 이게 좀 빡세더라고요. 어. 제 마음대로 안 돼요 이게. 자, 좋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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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예. 깨깨 와우, 이게 진짜 기가 막히다니까요. 이, 이 손맛, 손맛이라 그래야 돼? 이걸 뭔, 뭔 맛이라 그래야 돼? 야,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야. <laughs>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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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좋아 좋아. 여기는 이제 그래서 장애물 파괴하는 뭐 바람궁수도 좋고요. 어, 요런 애들이 있으면 좋습니다. 와우, 달려 달려. 진짜 정글전사 진짜 좋다. 다 뽀개버리네. 그냥 다 뽀개버리죠 그냥. 와우, 깨 깨 깨 깨 깨 터지면서 막 어마어마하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잠깐 정글전사 맛보기를 해봤죠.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소다맛 달리면 되는데, 제가 탈출 편은 따로 스페셜 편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까보죠. 까고 마무리합시다. 에이. <laughs>